정말로 눈이 많이 왔습니다. 이게 <laughs> 명절 때 서울에 있다가 지금 내려오니까 아무도 지금 지나다니지 않은 이 완벽한 이 설경인데요. 요 가운데 요거는 이제 대백이하고 이제 애들 이제 댕긴 거지. 참 대단한 설경입니다. 산막에 한 20, 한 7, 8년 됐죠. 그 중에서도 거의 한두 번째 정도 이렇게 많이 왔던 이렇게 설경인데, 이런 설경은 정말로 진짜 참 보기가 힘들죠. 이 눈들은 기본적으로 천천히 녹으면서 대지를 적셔줍니다. 보통 비가 많이 오면은 그거는 그냥 한꺼번에 표면 유출이 돼버리지만, 이런 눈들은 오래오래 조금씩 조금씩 녹으면서 땅속으로 스며들어가서 계곡물을 계속 적셔주죠. 이 소나무 이 가지가 이게 부러졌어요. 눈 무게를 못 이긴 거지. 온 세상이 정말 이렇게 하얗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저는 AI가 가져온 그 혁명에 대해서 계속 지금 감탄하고 있는 중입니다. AI 혁명에 관해서 마침 이제 어떤 신문에 좋은 그 기고글이 있어서 그거를 갖다가 이제 딱 집어넣고 영상을 하나 만들어줘. 그러니까 이런 영상이 나왔어요.
1900년 북적이는 도시의 거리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마차가 도로를 가득 메우고 거리는 말똥 냄새로 가득합니다. 자동차가 등장하기 전 도시 생활의 현실이었죠. 말은 교통에 필수적이었지만 심각한 문제도 야기했습니다. 거리는 더럽고 질병이 만람했죠.
이렇게 AI가 영상을 만들어주는데요. 이것만 그대로 사용한다면 사람들이 보기에 이거는 그냥 AI가 만든 거다, 조금 감동이 떨어지겠죠.
마차에 의존하는 방식은 공기를 더럽히고 도시가 늘어나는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지금부터 제가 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뭔가 변화가 있죠. 세상은 기술혁명의 문턱에 서 있었습니다.
일단 이걸 전체를 묵음을 다 시키고 대신 제 목소리로 나레이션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인류 역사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자동차로의 전환처럼 우리는 또 다른 변혁적인 변화, 바로 인공지능, 즉 AI의 부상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뿐이 아니죠. 여기다가 다른 영상을 입히기를 하면은 그거는 또 색다른 하나의 그 창조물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바꿔놓고 있죠. 마치 자동차가 그랬듯 이 새로운 기술은 말이 야기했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자동차는 더 더 깨끗한 도시를 약속했죠.
여러 가지 변화를 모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변화를 줌으로써 창조할 수 있는 그런 경우의 수는 엄청납니다.
그 변화는 쉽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문화에 저항했고 미지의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따라서 굉장히 역동적인 영상 제작이 가능한 것이죠.
마치 조선시대에 서양 문물을 거부한 정책처럼 말이죠.
계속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가 이제 교통의 혁명을 일으켰듯이 AI는 우리 삶의 수많은 측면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AI로 작동하는 스마트 기기는 이제 흔한 존재가 되었죠. 우리는 통신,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등 여러 방면에서 스마트 기기에 의존합니다. 마치 예전에 궁궐 소식을 전하던 파발마처럼 이제는 챗GPT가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 주죠. 고급 언어 모델인 챗GPT는 사람과 같은 텍스트를 생성하고 다양한 종류의 창의적인 콘텐츠를 작성하고 질문에 유익한 방식으로 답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AI의 잠재적 응용 분야는 방대하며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죠. 의료 및 교육에서 금융 및 제조에 이르기까지 AI는 산업 전체의 혁명을 일으킬 태세입니다.
이거요, 제가 뭐 무슨 특별히 스크립트를 준 것도 아니에요.
AI의 부상에는 어려움이 따르지 않습니다.
지가 알아서 이렇게 만드는
일자리 감소, 윤리적 의미, 그리고 오용 가능성에 대한 우려는 타당하며 책임감 있게 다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우리에게 기술 발전이 파괴적이지만 궁극적으로 발전과 새로운 기회로 이어진다는 것을 가르쳐 왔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자동차 시대에 적응했듯이 우리는 AI 혁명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핵심은 주도적인 자세를 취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술과 그 의미를 이해해야 합니다. 마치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여 백성들에게 널리 쓰이게 한 것처럼 AI 시대에 맞는 새로운 능력을 갖추어야 하죠. AI 기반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한 기술과 지식으로 스스로를 무장해야 합니다. 미래는 바로 여기에 있으며 AI의 힘으로 작동합니다. 미래를 받아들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어 나갑시다.
어떻습니까? 구구절절이 옳은 말 아니겠습니까? 이것뿐이 아닙니다. 다음에는 권대욱TV의 프로모션 영상을 하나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Hey guys, I've got something incredible to share with you today, and trust me, you won't want to miss this.
그것도 영어로 말이죠.
We're about to dive into the amazing world of Gwondoy TV, a YouTube channel that's seriously going to blow your mind.
이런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며칠 후에 김기찬 회장께서 하시는 그 CEO 아카데미에서 유튜브 만드는 법을 강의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So, buckle up and get ready for an awesome ride through some of the coolest content you've ever seen.
이거 굉장히 좋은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Alright, so check this out. Gwondoy TV is like this incredible playground of awesome content that'll keep you glued to your screen. One of the most popular videos on Gwondoy TV is this insane experiment where they built a giant domino chain reaction using everyday objects. We're talking books, soda bottles, even a bicycle. But wait, there's more. They've also got these epic challenges where they try to solve impossible puzzles or create the world's largest bubble. What really sets Gwondoy TV apart is their unique approach to content. These guys bring so much energy and enthusiasm to every single video, it's contagious. Plus, they've got this awesome way of explaining complex ideas in super simple terms. So you're not just entertained, you're learning cool stuff too.
Now I know you're probably thinking, "This sounds amazing. How do I get more of this awesomeness?" Well, I've got you covered. First things first, hit that subscribe button. It's like your golden ticket to this wonderland of cool content. It's super easy. Just look for the big red button below the video and click it. Boom! You're in. But don't stop there. Smash that like button on every video you watch. It's like giving a virtual high five to the Gwiondoy TV team. And here's a pro tip. Leave a comment, share your thoughts, ask questions, or just say hi. The Gwiondoy TV crew loves hearing from their viewers, and who knows, your comment might even inspire their next big video idea.
당신의 모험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Alright, guys, that's a wrap on our tour of the incredible Gwiondo TV channel. I hope you're as pumped as I am to dive into this world of awesome content. Remember, hit that subscribe button, smash the like, and leave a comment to join this amazing community. And hey, just like Buzz Lightyear would say, to infinity and beyond, that's where Gwiondo TV is taking us. Until next time, keep being curious and stay awesome.
어떻습니까? 권대욱TV 그 바람 이외에는 완벽합니다. 항상 그 영상 만들고 또 편집하는 것이 그 문제였었는데요. 이런 어떤 새로운 그 tool들을 갖다 접하게 되니까 새로운 힘이 솟는 것 같습니다. 이것 역시 trial and error. 결국은 누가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 제가 직접 해보고 그리고 또 시행착오 겪고 또 개선하고 이렇게 해나가서 발전시켜 나가게 되는 거죠. 스크립트만 있으면, 설명만 잘해주면 어떤 영상이든지 불과 한 10분 내에 다 만들어주니까 이 얼마나 편한 세상입니까? 이로 인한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업그레이드된 권대욱TV 기대해 주십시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